아유, 우리 이찬형 집사님.
아, 네.
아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clears throat> 아니, 요즘 더샘물 가족 한마당 준비로 무척 바쁘다고 들었어요. 요즘 준비 어떻게 돼가요?
아, 네. 저뿐만 아니라 준비위원회 모든 분들께서 정말 열심히 준비해주고 계십니다.
아, 제가 듣기로는 이찬형 집사님이 거기서 사회를 보신다고 들었는데.
아, 네. 맞습니다. 정말 떨려요. <laughs> 야외 예배가 마치고 나면 가족 한마당 축제가 시작될 거예요. 네. 초원 대항별 레크레이션으로 시작할 겁니다.
그렇군요. 아니, 무척 재밌을 것 같은데 혹시 살짝 프로그램 공개가 가능할까요?
비밀입니다. <laughs> 4월 30일 공개합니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아, 네. 기대하겠습니다. 아, 그런데 운동을 잘 못해도 괜찮을까요? 아니, 뛰다가 다치면 어떻게 하나 이런 걱정도 좀 있어서요.
아, 네. 체육대회가 아니라 가족 한마당 축제예요. 네. 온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는 프로그램으로 알차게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시간에서는 초원 내 목장들 식구들끼리 함께 알아갈 수 있는 즐거운 프로그램으로 또 준비를 했어요. 제일 중요한 거, 다양한 상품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정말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아, 정말, 정말 믿어도 될까요?
성도님들, 저를 전적으로 믿으세요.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아유, 우리 집사님 일타 강사 같습니다. 우리 집사님의 그 다짐 믿겠습니다.
4월 30일 오전 10시 20분 오산 스포츠센터 2층 체육관에서 뵙겠습니다.
네, 우리 성도님들 함께해요.
함께해요.